또 팔망 이거 찍어야 되니까 여러분들 올리는 겁니다. 이게 저희들 그리고 아무도 전화 안 통화만 하세요. 나 쇼요? 내 쇼 보기 힘들어. 솔직히 나 여기 솔직히 올 시간도 없었어요. 저 무안 연꽃축제 거기 가야 되는데 중간에 도망 나왔어요. 여기 단장님이 그래도 여기 저 화엄사 지금 뭐 계곡에 물도 말라붙다고 소음 다 났어. 그래갖고 우리 주민들을 위해서 그냥 봉사 차원에서 돈 1원짜리 10원짜리 100원짜리는 안 받고 왔네. 그런 게 최선을 다하고 마지막 공연이니만큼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이리 오느라 앞뒤를 보자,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태를 보자, 뻥 그도 서라 입속을 보자, 아배도 내 사랑아. 아따 공연 잘하네. 깜짝 놀랐지. 누가 요거 미친년이 누가 오니 눈치나 채고쇼? 탁 눈 감고 들으면 이거 명창이 오신 줄 알겠지. 그래 안 그래요?
물 좀 많이 갖고 와.
엿장시 똥구녕은 찌덕찌덕, 옹기장수 똥구녕은 바삭바삭, 기름장수 똥구녕은 벤젠벤젠, 방울장수 똥구녕은 달랑달랑, 콩나물장수 똥구녕은 간질간질, 소금장수 똥구녕은 짭짤하고, 짬뽕집 똥구녕은 빨강짜장 빨강짬뽕, 짜장면집 똥구녕은 깜장짜장, 피자집 똥구녕은 조각조각 여덟 조각, 이불집 똥구녕은 푹신푹신, 한약집 똥구녕은 씹실하고, 라면집 똥구녕은 꼬불꼬불, 치킨집 똥구녕은 아뜨거 아뜨거, 서대문통 광화문통 남대문통 종로통 시장통 물통 깡통 꼴통 헐통 말통, 이래도 한 세상 저래도 한 세상, 삶은 얼마나 산다고 하니 이 아니 돌제는 못하리라.
요 더 갖고 와. 보리야. 이게 무리가 얼음이지.
하늘과 같이 높은 사랑, 하예와 같이도 깊은 사랑, 칠년대한 가몸날에 빗발같이 두 번. 아이고 가슴이 비어져서 노래가 안 돼, 노래가 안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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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왜 그러냐고 물어나 봐. 아유 씨발한테 성폭행 당해갖고 지금 이래. 어떤 사람은 그래, 야 아니야 준년 니년이 죽일 년이지. 따먹은 놈은 뭐 죄가 없다. 나도 나름대로 방어를 했어요. <laughs> 남자들이 술 주는 거 그거 따먹으려고 이제 그거 모르는 년이 어디가 있어. 이놈이 술을 주길래 두어 잔 받아먹다 보니까 이놈이 그냥 나를 보고 흥분이 다 나를 벌려등 들어 올리더라고 요렇게. 어? 그래서 내가 여기서 내가 진짜 내가 안 한다고 약속을 했어. 안 돼. 안 돼.
얼마 내가 반항을 했는데 너희들은 재밌겠지만 저쪽에 있는 여자들 얼마나 궁금하겠냐. 보여주고 올게. 아이고, 아, 이놈이 술을 주길래 이놈이 날 따먹으려 나온가 눈치를 챘지. 그래도 나름대로 방어를 했어요. 브라자끈을 꽉 잡고 젖꼭지를 당기지 말고 이놈이 벌러덩 들어 올리더라고. 야, 저기 있는 언니 지금 무지하게 흥분을 느끼고 있다. 저기. 그래도 어쨌든 할 건 해야지. 안 돼요. 아이고, 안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아파라. 씨. 아우, 아우, 복숭아시아 때려. 아우, 아우, 시끄러. 아이, 망할 옆에 있네. 그게 좋냐? 복수, 나 발목 끊어진 줄 알았네. 오면 아픈 거. 그래서 해야 돼. 다시 한번 표정 관리 하고. <laughs> 내 마음 위에 오시는 여자분들 박수 한번 쳐주시오. 고맙소. 지금 박수 친 여자는 다 술 먹고 당해본 여자들이에요. 고맙네. 그래도 오늘 이렇게 마지막 공연에 이렇게 오셔갖고 얼마나 좋아. 쌀이 백실하기 보대는 목지훈이 좁쌀은 색색이 고구마는 단단함이 돼지는 댕가리 소는 두발이 아새끼는 깬새 젊은 층은 찌꾸새. 그 노래 한 곡 주세요. 안동역에서 아니야, 그냥 남자의 눈물 G 메이저로 해. 남자의 눈물. 디스코 된 거죠. G major 160이다. 한번 쫙 한번 돌리고. 아이고 세상에 어디 찍으려고 그래? 동영상에 비디오에 괜찮아? 사진 찍으려고 동영상 찍으려고. 동영상이면 움직여야 되는 게. 자, 얼른 찍어. 준비 시작. 자, 똥또똥똥 똥똥 또로또로똥 똥똥. 아유, 그렇게도 좋냐? 그럼 젖꼭지 한번 찍을래? 말해. 그게 동영상이가 이거 그런 걸 얘기를 해. 얘기해. 자, 준비 시작. 가자! 160 160 땡겨. 사 이별에 밤을 새우고 구름처럼 떠나간 당신 이렇게도 정을 주며 약했던 사랑이에 소용없나요? 국가지간 사랑이란 바람 불어 가거라 가거라.
가슴에 남자의 눈물. 예! 잘하지? 천천히 정말요. 봐봐. 이별의 밤을 새우고 도로 떠나간 당신 그래도 정을 주며 계약했던 사랑이에 잊지 못할 소용이요 사랑이라 가버려 가거라 남자의 눈물. 놀랬죠? 백이나 서른들 줬다니다 진짜. 아이, 노래하는 여러분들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열심히 안 해도 노래 네 곡만 하고 디스코 메들리 앵콜 한 곡 받아주고 1,000만 원 받아가. 우리 여기요? 나도 마찬가지 7명 뭐 상인회에서 누구 뭐 구례 군청에서 화엄사에서 돈 1원짜리 받았으면 나는 개 같은 년이네. 거기서 줄 돈도 없고 이게 우리 줄 돈도 없겠지. 우리 줄 마음도 없겠지. 그리고 또 받을 욕심도 없고 우리 같은 실력으로 뭔 돈을 바꿨어. 그냥 여신 하나 팔아먹고 그러는 것이. 그래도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구례 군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 말씀입니다. 차렷 경례. 谢谢金후와 만리장성 후진다오자천 시진핑 똥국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 하이 저또 맞대 구다사이 시모노세키 야스쿠니노 시사참배노 사람 열짓이 아니문이다. 고르바초프 안냐고파 모스크바 브레즈네프 봉이샤넬 파이브 에펠탑 프랑스타 봉주스 카니발 페스티벌 프로젝트 지미뽕 니미뽕 가스뽕 구찌뽕 잠뽕 콩까이 바까이 베테랑 THANKYOU 나이스 비추 해보구탄 하우드유드 땡큐.
아이고, 그래도 박수 친 사람은 고만. 요 박수 치신 사모님도 오늘 저녁에 꼭 임신하셔요. 예예. 어디 가서 자빠져도 고추밭에만 자빠지시고, 요 박수 안 친 여자들 오늘 저녁에 집에 들어가고 꼭 이혼하세요. 그럼 4주 후에 뵙겠습니다. 어디 가서 자빠질 때는 자갈밭에 자빠지고, 넘어질 때는 가시밭에 꼬꾸라져갖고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왼발 쭉 가래가 쫙 찢어버려라. 다리 한번 정성을 가지고 마지막 공연하고 17사단의 명예를 걸고 다리는 정렬, 가슴은 잔쳐지고 젖꼭지를 꼭 붙들고 머리는 건방을 떨더라도 겸손한 척 경례. 그래도 박수 안 친 사람 누구든 현고 학생 부군신이 고인의 명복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보람상조 월 35,000원 구례 장례식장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잘 가십시오. <laughs> 그래도 여러분 오늘 부채춤 한번 또 멋지게 준비를 했습니다요. 부채춤도요, 저는 여기저기 안선숙 그 명창님한테 배운 건 아니고 나 혼자 스스로 독학한 그런 부채 혼이 들어가 있어야 돼. 부채춤은 뭐 그냥 멋있다고 춤이 아니요. 자기 영혼이 깃들어져야 돼. 그래 안 그래요? 무슨 시부라는 동료가 대답을 하고 말을 좀 말하면 대답을 하고, 아니 고개를 끄덕끄덕 하든가. 다시 한번 내 말이 맞아 안 맞아? 아니요, 고개를 끄덕끄덕 하라고. 아이고, 이쪽엔 여자들 왜 이렇게 독살 맞게 생기냐. 아이고 여자들이. 나는 괜찮여. 저렇게 독한 여자 살면 집에 있는 지 신랑이 힘들겠지. 아우 난 저렇게 독한 여자들하고 끝끝내 그 똥꼬집을 비고 박수는 안 치고 자빠졌다 아주 그냥. 예? 그래서 다시 한번 이쪽에 차렷 경례. 아이고 욕도 처먹고 박수 치니까 좋냐? 처음에 했으면 이런 일이 아예 안 생기지. 그러면 부채춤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저 신민요 꽃타령 A 메이저로 가자. 모션이 부드럽잖아. 모션. 꽃사셔 꽃을 사시오 꽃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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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로 끝나. 꽃방울이 둘러대고 꽃발로 나왔소. 붉은 꽃 파란 꽃 노랗고도 하얀 꽃 색자색의 예쁘도.
음악이 끝나버렸네. 요것이 하이라이트인데. 음악을 전랑은 쪽팔리네. 여기 하이라이트인데. 아이고, 비라도 확 쏟아지면 쓰겠다 그냥. 아이고, 이건 어디까지나 직업의식이지 진짜. 하고 싶은 생각 요만큼이나 있겠어. 아이고, 그러잖아요. 요거 때문에 풍선을 요거 때문에 그랬어요. 아이고, 거기 저 형님 이거 풍선 한 번만 터쳐줘. 이거 풍선인데 한 번. 아이고, 가면 되지 뭐. 나도 하기 싫을 뻔했는데 뭐 돈 받고 그런 것도 아니고 나도 이런 거 천재지변인데. 아이고, 비라고 쏟아지면 쏟다. 얼른 비 쏟아지 말아서 가. 빨리 나도 그냥 끝나고 들어갈래. 아이고, 비가 한 방울씩 쏟아진다 야. 아이고, 고맙다 야. 아이고, 막 생리도 있으려고 그러고 막 쭉 그냥 가지고.
아, 생리가 많으려고 비 올라고 이렇게 막 그냥 아주 막 그냥 생 젖꼭지가 땡겼구만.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떤 여자가 어떤 정신 나간 여자가 뭐라는 줄 알아? 무슨 임신인데 생리를 하니? 그 참 그 여자도 정신 없는 여자. 너는 그렇고 나는 임신해도 생리를 해. 내 몸 내가 잘 알지. 네가 내 몸을 어떻게 알아? 나하고 살아봤어. 나하고 몸을 한번 섞어봤어. 어떻게 알아? 내 몸은 그래. 나는 임신할 때 생리해. 그러니까 내 몸 내 맘 신경 쓰지 마. <laughs> 아우, 젖꼭지가 땡기는 양이 많을라나 보네. 아휴, 그래도 어쨌든 간에 아이고 세상에. 그 노래 하나 더 줘봐. 그저 안동역에서 C샵 마이너로. 가자. 안동역에서. 까지까지. 난 솔직히 이 중에서 요리 난 여기 세 명 중에서는 진짜 여기 있는 이 언니가 제일 이쁘네. 아니 두 명은 아이고 게임도 이 여자도 아니야 둘이는. 저쪽이 마음에 들지 이쪽 둘이는 아이고 나는 나이 먹어도 이 여자도 나이 먹으면 싫어. <laughs> 그렇다 얘기지. 자, 안동역에서 가자. Let's go. 바람에 날려버린 첫눈이 내리 남자는 환장하겠지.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같이 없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랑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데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젖이 크다고 좋은 게 아니야. 젖은 안 쳐줘야 돼. 젖은 탄력을 잃으면 안 돼. 어차피 여러분 환장이 남자 사랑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역도자 오는 나는 건치 모두 건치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녹고 녹는다. 밤에 구배역에서 이리 오셨네. 노래 아니야, 노래. 뭔 노래, 노래 한 절 해요. 노래 한 절 해요. 용서를 안 했죠. 1절만, 1절만, 1절만. 1절. 아니, 시간이 없어. 아니, 오리지널 키로 오리지널로 해. 아, 돈 5만 원 주고 이래라 저래라 싶었어. 아이씨, 돈 5만 원 주고 별 이열려. 어? 뭐 볼펜이야? 모나미 볼펜이야? 아이고. 안 시키던 돈 뺏어갈 거 아니야. 얼려줘, 얼려줘. 용두산 내리기, 용두산 내리기 1km. 얼른 나가. 아유. 자, 그래도 어쨌든
내가 이제를 테니까.
아야, 뭐 1,000원짜리. 야, 이 새끼야, 노래 2절까지 해야지. 뭔 소리야, 이 새끼야. 노래는 2절이지 중간에 똥 싸다 만 것 같이 맘 푹 놓고 가서.
용두산아 용두산아 그만 편지 말자.
발을 의지하고 두 발 들고 그냥 한 계단 두 계단 194계단에 사랑 시월 가자고 그 사람은 어디 가고 나만 홀로 슬프고 그 시절 못 이겨. 못 이겨 운다. 용두사람 용두사나 그리운 용두사나 세월 따라 변하는 게 사람들의 마음인가. 둘이서 거니던 194계단에 즐거웠던 그 시절 어디로 가버렸나. 잘 있거라 잘 간다 또 피던 용두산에.
아 진짜 아우 몸을 한번 뺏겨도 이런 남자들 성폭행을 당해야지. 아이고 이 새끼들 그냥 물건 크다고 자랑치는 새끼들, 똥꾼지기 찌질게 가난한 새끼들이요. 그 물건 크다고 자랑치는 새끼들, 목욕탕 가면 그냥 큰 놈들, 조그마한 새끼들, 나보다 큰 놈 있습니다. 이런 새끼들 가난한 새끼들이에요. 왜 그런지 알아요? 어릴 때 부잣집 애들은 비행기, 기차, 자동차 갖고 놀아. 근데 없는 새끼들은 지 붕알만 쪼몰락 쪼몰락 하루 종일 요것만 만지고 쪼몰락. 그런 여름이 근육이 발달다 그도 엄청 커진 거예요. 그 자랑이라고 목탕 가서 쪼만한 새끼들, 아이고 가난한 새끼들. 그 노래도 그래. 노래도 이렇게 용두산 LH 부르신 분들은 정말 분위기 있고 사랑을 알고 멋을 알고 무드를 아시는 분이에요. 또 보릿고개하고 보약 같은 친구 부른 놈들 있죠? 그건 똥꾸니기 찌 가난한 새끼들이에요. 지금 얼마나 찌질 걸 못 먹고 궁상 맞게 살았으면 노래를 그런 노래를 불러야 쓰겠냐. 보약 같은 친구, 보릿고개, 똥꾸니 찌. 그리고 이제 안동역에서 부른 여자들은 이제 한 번씩 이제 저 버림을 받은 년들이요. 그래서 그 노래를 봐봐. 안동역 중간에 뭐요? 눈이 무릎까지 쌓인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그니 그 정신 나간 년이지 그게.
지금 얼른 나가서 목욕하고 다시 다른 놈 만나고 새 삶을 사는 게 낫지. 그래 안 그래요? 그리고 또 남자들 이런 남자들 조심해. 여 제비돼요. 사모님 가까이 오세요. 귀때기를 빨아드릴까요? 콧구멍을 박수실까요? 돈주머니는 저에게 맡기시고 시장바위는 카운터에 보관하시고. 요거 부른 놈들은 제비 새끼들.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은 오냐 오냐 준비는 됐냐 됐냐 오메 싸불었네. 요거. 그럼 옛장사들이 제일 싫은 노래 뭔지 몰랐지? 옛장이 제일 싫었네. 아미새 아미새 옆할 때 도망가는 시방새 님이 10세. 그리고 <laughs> 여자들이 제일 어떤 노래 부르면 좋아하냐면은 너는 그냥 가만히 그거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요런 노래를 불러야 돼. 그리고 내일 모레 이혼할 여자들 좋은 노래는 죽는 날까지 같이 살아요 미쳤냐 너하고 또 살게 이제는 찢어져. 노래마다 다 있어. 그렇지? 그리고 또 여기 솔직히 나 하나 홍좀 더 할게. 여러분들 솔직히 여러분들 구례 화엄사는 여기 절로 스님 되려고 여기 놀러 온 사람 있어요? 없습니다. 거의 요거 데리고 가갖고 다 술 한잔 먹여놓으시 따먹을 목적으로 이런 데 오지. 누가 솔직히 이런 데 진짜 사모님 모시고 오신 분 있긴 있어. 1년에 한 몇 명? 진짜 그런 부분을 보긴. 여기 진짜 사모님하고 오신 분 계세요? 어디 있어요? 아이고 모지런 놈들. 이 자랑이다 이 새끼들아 이게. 아이고 세상에 마누라 이런 데를 데리고 와. 이런 걸 세컨를 데리고 가고 애인을 데리고 가고 술 먹여 가고 따먹을 목적으로 이런 데로 와야지. 세상에 아이고 마누라는 세 군데만 데리고 가면 돼. 어디? 친구 장모님 부모님 돌아가셔서 장례식장, 그 친척집 결혼식장, 그 김장 담글 때 거기 세 번만 데리고 가면 돼. 이런 데를 이걸 데리고 와야지. 아우 정신 나간 놈이네. 마누라를 데리고 이런 데를 다니게. <laughs> 잠깐 나는 정말 누구한테 맞아 뒤져도 뒤질겨. 그런 의미에서 나 멋지게 나 북장 한번 치고, 북장 한번 치고 저 북장 맞잖아. 그리고 여러분들 저요 여러분 웃기려고 진짜 저는 목숨 내 별명이 품바 마왕 최민입니다. 왜 최민이냐? 마왕이 뭐 그냥 마귀라서 마왕이 아니고 쇼할 때는 목숨을 바쳐는 거예요. 징역 한 푼 찾고 해. 그래서 마구제비를 욕을 한다. 마구제비를 한다 해서 여러분들 웃기기 위해서. 그리고 또 제 진짜 마왕이 아니면 뭐돼. 봐봐 여러분들 웃기려고 봐봐. 이거 이 사람이 할 짓인가 봐봐요. 너희들은 재밌어 죽겠지만 나는 지금 붕아리 아파 죽겠어. 세상에. 세상에 이거 이 사람이 할 짓인가 봐봐요. 어? 세상에. 아이고 이게 봐봐. 어? 봐봐요. 어? 얼마나 고생해. 예? 우리 형님 붕알 봐봐. 이거 봐봐. 얼마나 관리 상태가 좋은가 봐봐. 어? 붕알은 이렇게 관리를 해야 돼. 이놈 붕어는 나 붕어는 똑같이 이 땅에 태어나갖고 어떤 놈은 저렇게 편안하게 잘 먹고 잘 살고 있고 어떤 놈은 빤속에 처박혀갖고 이게 뭔 팔자의 운명이요. 슈퍼에 가서 라면 한 봉지 사봐. 뭐라고 써있어? 완성탕면 뒤에 보면 직사광선을 피하시고 통풍이 잘 되는 서늘한 곳에 보관하십시오. 어? 라면 한 봉지 서늘한 곳에 보관하래. 어? 여기가 서늘하겠냐?
통풍이 되겠어. 습기가 퍽퍽 차갖고 그냥 아주 그냥. 나는 불쌍해 죽겠어. 내 몸에 달려있지만 말이요. 이놈한테 박수를 한번 쳐줘봐. 차렷 경례. 진짜 나 너무 고마워. 어쨌든 저 박수친 남자들은 내가 고마워. 근데 박수친 4명은 제 정신 나간 여자들이요. 신랑한테는 역장가 구경 간다고 나가갖고 너네 붕 안에 박수를 쳐야 쓰겄냐? 그것도 가랭이 쭉 벌리고. 에휴, 세상에 내 빤스 보고 나 이렇게 흥분을 느끼잖아. 이현이가 처음이에요. 아주 43년 동안 저렇게 입 찢어지게 내가 아주 흥분을 했는데 구리 여자가 지금 얼굴 봐봐 꼭 새꼴같이 생겨갖고. 노래 하나 줘봐. 응. 부탁하더라, 부탁하더라, 부탁하더라. 내가 한번 합시다. 멋지게 한번 하고, 다시 한번 하고. 야, 그리고 저들은 오는 거요. 정말 너무 짧게 한 12, 10일씩 해야 돼. 야, 이제 오늘 며칠째요? 11, 12, 13, 14, 15, 5일 동안 너무 짧아. 여기 순천은 13일간이에요. 예, 순천 팔마경기장. 그리고 혹시라도 저기 저 뒤에 내 CD 있어, CD. 선물용.